온라인 업체들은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 온라인 업체들, 이 시장을 왜곡시킨 주범들이죠. 이런 온라인 업체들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를 갖다가 보게 되면 네이버, 이거 네이버 되게 중요합니다. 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그런 소비 행태가 특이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전 세계 소비자들이 하지 않는데 한국 소비자들만 하고 있는 거. 그 두 가지가 뭐냐고 하게 되면 첫 번째는 면세점. 한국의 소비자들은 우리나라를 출발할 때 면세점에서 물건을 다 사요. 인천 그 여객 터미널에서. 전 세계 아무런 어떤 소비자도 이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 한국의 면세점이 워낙 경쟁력이 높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불편한 거죠. 이걸 바리바리 싸들고 지금 10일 동안 전 세계를 떠돌아다니다가 한국에 다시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들어올 때 해외 공항 면세점에서 사야 되는 건데 여기서 안 사고 한국에서 사잖아요. 한국 면세점이 전 세계에서 제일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고 하게 되면 포털 사이트에서 쇼핑을 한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아마존에서 쇼핑하지 구글에서 쇼핑하지 않잖아요. 그죠? 알리바바에서 쇼핑하지 바이두에서 쇼핑하지 않거든요. 근데 한국은 네이버에서 쇼핑을 해요. 이런 현상이 왜 발생했느냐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한국의 특수한 상황 때문에 그렇다. 한국의 온라인 유통시장이 파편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2013년 이전에 이미 전 세계 온라인 유통시장은 아마존이 다 먹었어요. 전 세계 이미 모바일 쇼핑이 확대되기 전에 다 아마존이 먹었어요. 근데 한국은 2013년 같은 경우에는 쿠팡부터 시작해서 이매프, 티켓몬스터, CJ오쇼핑, 현대홈쇼핑, GS홈쇼핑, 인터파크 뭐 시장 점유율 한 3에서 5% 되는 그런 짜잘한 업체들이 그냥 쭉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어느 회사가 제일 싸게 파는지 이걸 잘 모르는 거예요. 미국은 아마존에서 다 가격 비교가 됩니다. 거기에 다 있으니까. 근데 한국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가격 비교를 해줄 수요가 있었던 거죠. 그게 포털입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이 시장을 보고서 틈새 시장을 들어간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아까 쿠팡이 시장 재편을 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쿠팡이 시장 재편하면 가장 우울해지는 회사가 어딜까요? 네이버입니다. 왜냐하면 네이버 입장에서는 가격 비교를 다 할 수 있는 이 역할이 쿠팡이 시장 재편을 하게 되면 쿠팡에서 가격 비교를 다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얘네 둘은 상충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가 쿠팡의 시장 점유율이 높아질수록 굉장히 이제 고민이 많아졌어요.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네이버는 원래 유통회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서는 이거를, 야, 이걸 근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해야 되나? 하려면 우리가 뭐 홈플러스 사야 되는 거야? 물류센터 설립해야 되는 거야? 머리가 아프죠.
그런데 네이버는 이거를 어떻게 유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너무 발을 깊이 담갔어요. 전체 영업이익에서 50% 이상이 다 유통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올해 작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유통시장에 이제 공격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죠. 소비자 lock-in이 되게 힘들다고 했잖아요. 소비자 lock-in. 그죠? 소비자 lock-in이 되게 힘든데 이 lock-in을 갖다가 어떻게 했느냐? 이 네이버 페이로 하게 된 거죠. 플러스 멤버십, 네이버 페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포인트입니다. 우리나라 유통업체들의 판매 수수료를 비교를 해보게 되면 네이버가 5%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소비자들한테나 아니면 벤더들한테나 모두 굉장히 해피 해피한 일이에요. 물건을 판매 수수료를 작게 내고 물건을 팔 수 있으니까 싼 가격에 팔아도 판매자들은 마진이 남는 거고 소비자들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회사들은 되게 높아요. 근데 이 3% 이자를 지급한다고 했잖아요. 100만 원을 예치를 해놓고 쇼핑하게 되면 3% 이자를 준대요. 지금 은행 이자율이 2%도 안 되는데. 대단한 거죠. 그죠? 근데 5%밖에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건 네이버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회사들은 못 해요. 다른 회사들은 13% 정도 판매 수수료 받아가지고서 인건비나 고정비 다 쓴 다음에 그래도 영업이익을 못 내거든요. 근데 네이버는 어디서 돈 벌어요? 광고 마케팅으로 돈 벌잖아요. 어차피 이거는 얘네들한테는 그렇게 큰 돈이 아니에요. 다 소비자한테 주는 겁니다. 이건 네이버밖에 못해요. 네이버는 이미 다른 캐시 플로우가 있기 때문에, 캐시 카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네이버만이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벤더들한테는 어떻게 lock-in을 시켰느냐? live commerce하고 fulfillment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lock-in을 했죠. 지금 11번가나 G마켓의 시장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가격은 만만치 않게 거기도 싸요. 쿠팡 대비해서. 그런데 이 배송 때문에 그렇죠. 배송 때문에. 쿠팡의 경쟁력이 배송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우산을 하나 이제 이쁜 거를 장모님이 사달라고 하길래 샀는데 2주가 넘어도 안 오는, 2주가 넘어도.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판매자한테 직접 전화해야 돼요. G마켓이나 11번가는. 전화를 하니까 아, 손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게 재고가 소진된 걸 모르고서 저희가 계속 판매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2주가 지났는데. 그럼 진작 말해주든가. 2주 지난 다음에 말해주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짜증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비싸도 그냥 쿠팡에서 소비하는 겁니다. 어차피 배송이 확실하게 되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이 정확한 배송이죠. 빠르고 정확한 배송. 그런데 이 벤더들이 그런 게 힘들다 보니까는 상당히 애를 먹는데 그런 니즈를 이제 네이버가 충족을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쿠팡도 지금 그런 걸로 가고 있죠. 쿠팡도 이 제3자 거래 시장에서 플레이어가 되기 위해서 지금 Z 배송이다라는 것을 갖다 하고 있죠. 쿠팡의 가장 큰 경쟁력은 이 직매입과 배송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잉 파워가 점점 더 세지고 있죠. 바잉 파워가 지금 GP 마진이 15%밖에 안 되는데 이거 1%만 0.1%만 올리더라도 영업이익이 1,400억 플러스 될 수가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이제 30% 넘어가게 되면 아마 그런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배송. 이게 처음에는 되게 힘든 거였는데 전체 영업 손실의 대부분을 여기서 차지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매출이 이제 많이 올라가고 택배비 인상 같은 거 되면은 여기는 택배 배송을 내재화했기 때문에 택배비 인상에 문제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새옹지마가 되고 있어요. 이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의 사업 구조마다 차이가 있는 건데 이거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책을 자세하게 읽어보시면 나오게 되고요. 이제 이게 중요하죠. 이제 온라인 유통의 삼국시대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 전과 후가 달라요. 뭐 전과 후가 다르냐 하게 되면은 이베이 코리아를 이마트가 인수한 전과 후가 다릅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각자의 영역에서 각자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잘 역량을 제고하는 이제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쿠팡은 우리나라 최대 실질적인 최대 온라인 유통업체. 그 다음에 네이버는 우리나라 최대 온라인 유통 플랫폼 업체. 그리고 쓱닷컴 같은 경우에는 식품 온라인의 최대 업체다. 그래서 쿠팡하고 쓱닷컴은 약간 상품 카테고리 측면에서 차별화가 됐죠. 물론 쿠팡도 신선식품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마케팅 측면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쓱닷컴도 공산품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건 마케팅 측면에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식품이 전체 시장에서 15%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85%가 다 공산품이기 때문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 쓱닷컴하고는 철저하게 공생관계였죠. 왜냐하면 네이버 입장에서는 상품 카테고리 확대가 되게 중요한데 이 쓱닷컴의 식품 온라인은 독보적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들어와라. 들어와서 우리 shop-in-shop으로 좀 물건을 팔아라. 네이버 장보기 있잖아요. 근데 네이버 장보기 실패했어요. GS프레시, 뭐 홈플러스 뭐 이런데 약간 폐잔병들의 모임이 돼가지고서 좀 실패했어요. 쓱닷컴이 거기 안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전략적 제휴 맺은 다음에 올해 말부터 들어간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카테고리 확대 측면에서 되게 중요하고 쓱닷컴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소비자들의 접점 확대라는 측면에서 네이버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네이버가 지금 물류 인프라 되게 중요한데 쓱닷컴에서는 투자를 할 계획이거든요. 서로 완전히 윈윈이에요, 이거는. 여기는 이제 긴장과 협력 관계. 쿠팡도 네이버에 들어가서 shop-in-shop으로 팔고 있으니까.
근데 이베이코리아를 인수하게 되면서 좀 모양이 달라진 게 여기는 긴장과 협력 관계가 계속 가요. 근데 여기가 다르죠. 예전에는 공산품 시장은 쿠팡, 식품은 이마트였는데 쓱닷컴이었죠. 근데 이마트가 이베이코리아를 인수하게 되면서 이 17조나 되는 이제 거래 기준으로 17조나 되는 회사를 갖다 가져오게 되면서 쿠팡하고 맞짱을 뜨게 된 겁니다. 여기도 이제 애매해졌어요. 원래 여기가 공산품이잖아요. 그죠? 근데 공산품이라서 여기 이제 물류센터 좀 빌려 쓰고 할 거다라고 했는데 이마트가 이베이코리아를 인수하게 되면서 그 물류센터 내가 좀 먼저 써야 되겠는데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이베이코리아 자기 자식부터 먼저 챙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좀 그 협력 관계가 좀 바뀌었어요. 약간 이제 긴장 관계도 있는. 그래서 이후는 뭐냐게 되면 가장 큰 시장이 이 제3자 거래 시장이거든요. 제3자 거래 시장. 그래서 온라인 유통시장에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시장이 제일 커요. 보편적 카테고리. 제3자 거래 시장이 있고 이제 직매입으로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보편적 카테고리 시장을 두고서는 이제 이마트, 네이버, 쿠팡이 엄청난 싸움을 이제 벌이게 된 상황입니다. 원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이 85% 정도 되는 시장이고 이건 되게 작고요. 이게 이제 한 15% 정도 되는 시장이거든요. 온라인 유통이 어떻게 중장기 수익 모델을 취할 수가 있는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보편적 카테고리 지금 뭐 500만 개에서 700만 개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SKU가. 하지만 경쟁이 워낙 심하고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시장이고, 하지만 이게 절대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게 되면 바잉 파워가 생기고 GP 마진을 개선시킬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매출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GP 마진을 0.1%만 개선시켜도 막 1,500억, 2,000억의 영업이익이 추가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플랫폼. 이게 되게 중요하죠. 플랫폼 사업을 하게 플랫폼 업체가 되면서 줄기세포와 같은 이 신규 사업을 전개할 수가 있게 된다. 이거는 이제 쿠팡, 네이버, EF, 팀원, 이베이코리아 이런 업체들이 추구를 하게 되는 건데, 쿠팡하고 네이버가 그나마 좀 가시권에 들어왔죠. 하지만 두 회사가 약간 방향은 다르죠. 쿠팡은 유통에서 플랫폼을 지향하는 거고, 네이버는 플랫폼 업체에서 유통을 그냥 슬쩍 해본 겁니다. 슬쩍. 그런데 지금 되게 규모가 커진 거죠. 그래서 쿠팡은 지금 플랫폼 업체를 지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돈 버는 방법은 뭐냐게 되면은 이게 카테고리가 조금 독특해요. 예를 들어 애완견, 뭐 신사복 전문몰, 숙녀복 전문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카테고리들은 규모는 되게 작지만은 시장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게 되면 메이저 온라인 유통업체나 오프라인 유통업체한테 가치가 있어요.
집게계, 카테고리 확대 효과. 그래서 M&A 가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노보스 같은 신사복 전문 몰이 월마트한테 피인수가 되고 W 컨셉이라는 신사복 여성 패션 전문 몰이 이마트한테 피인수되고 인터파크도 아마 그런 범주 안에 있지 않을까. 온라인몰로는 매출 규모가 되게 작아요. 하지만 공연, 티켓 이런 걸로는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죠. 그런 카테고리 측면. 11번가가 11번가 여기 있다가 여기로 간 거죠, 지금. 온라인 유통이 별로 그렇게 의미가 없으니까 11번가는 여기에 해외 직구, 아마존하고 협력을 하게 되면서 해외 직구를 차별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게 되면서 이 기업 가치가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식품. 그래서 월마트나 쓱닷컴, 오아시스, 마켓컬리가 이 시장을 지금 싸우고 있는 건데 여기는 진입장벽이 되게 높아요. 여긴 진입장벽이 되게 낮은데 여러 가지 인프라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쓱닷컴이 이 한국의 월마트를 추구를 하다가 지금 이마트가 이베이코리아 인수하면서 이렇게 shift를 샥 합니다. 그래서 이마트의 투자의 포인트가 산업의 구조가 이제 상당히 많이 바뀌고 있다. 혹시 이마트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내년도에 되게 조심해야 되겠죠? 이제 쓱닷컴이 얼마만큼 뭐 이익이 나고 손실이 나는지 상관이 없어요. 이베이코리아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베이코리아에서 어마어마한 그런 비용이 집행이 될 겁니다.